만나면 좋은 친구 MBC.
안녕하세요. 새로움이 넘치는 저녁 정보 프로그램 여러분의 오늘 N입니다. 자, 이제 곧 있으면 또 설 연휴가 시작이 됩니다. 우리 주부님들 고민도 함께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물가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명절에 필요한 과일, 채소, 어우, 너무 비싸요.
네, 그리고 명절 음식이 이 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갑니까? 또 가격도 비싸가지고 반찬 가게 이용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소문난 반찬 가게 준비해봤습니다. 특히나 명절 음식 잘하기로 소문나서 조상님들한테까지도 맛있다고 난리가 났답니다. 우리 동네 반찬장에서 잠시 뒤에 만나보시고요.
네, 그 전에 먼저 특별한 캠핑카를 타고 우정여행을 떠난 삼총사 따라가 볼 건데요. 이분들 무려 55년 동안 우정을 쌓아온 절친이라고 합니다. 자칭 타칭 봉화 세시봉이라고 불린다는데 어떤 분들인지 지금 만나볼게요.
부릉부릉 봉화 세시봉을 찾아간 곳은 경북 안동.
드럼 소리가 나는데요?
잠깐만요. 저분들 같은데요? 야, 오, 뭐야?
어?
도착과 동시에 주인공을 발견한 캠핑 총각.
와, 오늘만 수산 씨를 위해서 이렇게 특별히 공연을 열어주셨대요.
아우. 찐또백인데요?
뭐요? 아니 보컬에 드럼 연주자?
아.
오호, 건반 연주자까지. 이들이 바로 봉화 세시봉이란 말씀.
아,
아니 캠핑 총각 오늘 새 멤버로 뽑히는 거 아니겠죠?
아, 내시봉 됐어요.
오디션입니다, 오디션.
야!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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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야. 아이고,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좀 오실게요. 와. 오늘 저 만나 뵙기로 한 분들 맞으세요?
맞습니다.
와. 아니, 세 분이서 뭐 하고 계셨던 거예요, 여기에서?
저 음악하고 드럼도 좀 치고 놀려고 왔습니다.
예. 예. 놀려고 오셨어. 와. 그럼 세 분 관계가 좀 어떻게 되세요?
저 친구는 고향 친구고.
아.
고향 친구죠.
고향 친구.
저 고향 친구고 나는 후배입니다.
고향 후배.
예.
그러면 얼마나 되셨어요? 이렇게 친구로 지내시고 동생으로 지내신 지?
50한 몇 년 됐겠죠.
와.
50몇 년?
고향 친구니까.
와.
세 분이서 이렇게 놀러 오신 거고.
그렇죠.
이야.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지금 깜짝 놀란 게 지금 이게 <laughs> 차에 이렇게 세팅이 돼 있어요, 원래?
아니, 이거를 이대로 운전이 되나요?
아니, 만들었어요. 자작으로 음악을 좋아해서 만들었어요. 드럼을 도면 그려가지고 포지션마다 딱 맞게끔
음.
아, 이걸 어디 맡기신 게 아니라 직접 만드신 거예요?
직접 만들었어요.
우와.
대단하시네요.
음악실을 품은 캠핑카를 만든 동구 씨. 이처럼 악기들이 전세를 내고 있지만 이 또한 계산된 거라고 하네요.
운전하고 이제 주행하실 때 괜찮아요? 안 움직여요?
아, 전혀 움직일 수 없는 게 내가 기술 엔지니어거든요. 이렇게 이제 앵글에다가 피스를 박고 바닥에 합판이 있거든요.
네.
아, 이게 고정이 다 돼 있구나.
예, 여기다가 이제 케이블 타이로 다 고정시켰죠. 일일이 다.
음.
자, 실례하겠습니다.
오세요.
이야, 사다리까지 이렇게.
놀고 먹고 자기의 부족함이 없고
아우.
개수대도 있고.
정형화된 기성 캠핑카에서 느낄 수 없는 감성이 있답니다.
자, 제가 앞에서 봤을 때는 이 악기에 가려져서 안 보였는데 올라오니까 악기 뒤에 여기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이.
여기 싱크대 있잖아, 싱크대.
<laughs>
아, 밥숟갈. 아니, 진짜 여기 집이 많네요.
밥 먹어야죠.
또.
집입니다. 완전히 집입니다.
와.
이동식 집.
아, 그리고 이 주방이 이렇게까지 개방돼 있는 주방 보셨습니까? 그냥 뻥 뚫려 있습니다, 그냥.
야, 환기 걱정 없습니다.
그런데 자고로 캠핑카라 하면 잠자리도 중요한데 불편하진 않을까요?
좁지 않나요?
우와!
뭐 앉을 수도 있고.
이야! 아니, 제가 지금 이 안쪽에 들어와서 앉아봤는데 생각보다 깊숙하게 공간이 꽤 넓어요.
오, 그러게요.
오, 높이도 제법 되고요.
1800.
<gasps>
아, 180cm씩.
1호 1800. 지금 현재 2명 자게끔 해놨고 최대 3명까지 잘 수 있어요.
우와.
아니, 진짜로.
이게 더 다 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laughs>
와, 그리고 다리 쭉 뻗어도 보니까 창문이 하나, 둘.
야, 수산 씨 딱인데요?
둘, 세 개인데 이걸 맹고리로 딱 이렇게 하면은 열리지, 이렇게.
아, 여기까지 해놓으셨구나. 어?
야,
우와!
별도 보고 달도 보고.
이야, 오!
하늘을 지붕 삼아 자는 거예요.
감탄이 절로 나오는 신박한 캠핑카, 직접 만들었다니 놀라울 따름입니다.
아, 근데 선생님, 잠깐만.
예.
저 이거 올라가서 경치 보다 보니까 여기 위에 또 태양열이 돼 있네요?
예. 아, 태양열도 달았습니다.
와.
그걸로 그럼 전기 같은 것도 충전 계속 하시는 거예요?
주행 충전도 되고, 주행 충전도 되고, 그 다음에 태양광도 되고, 음악을 하루 종일 틀고, 보일러 돌리고, 밥솥 밥하고, 전기밥솥 밥하고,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돌려도 100% 풀이라.
오. 다 돼요?
평생 산업기계를 개발하고 만졌다는 그 설계도 몇 장을 그리고선 속전속결 6개월 만에 완성했다죠.
<gasps> 와.
그런데 왜 악기 가득 실은 독특한 캠핑카를 만들었을까요?
혼자 또 살다 보니까 적적하고 잠도 자고 음악도 할 수 있는 그런 캠핑카를 한번 만들어 보자.
음.
남들과 똑같이 하는 거 싫으니까. 찾아가는 7080처럼 남들 그런 잘 하는 게 없잖아요. 장비를 내리면 귀찮으니까. 차에 실어 놔놓고 양사방에 문만 개방하면은 완전히 야외 무대가 되는 거지. 우리 특히나 친구들이 제일 좋아, 지인들이.
아.
이 개인 사유지에서는 걱정 없죠.
전교생이 몇 안 되는 초등학교 출신이기 때문에 아주 끈끈하답니다.
와.
사이가 좋겠네요.
야.
그중 부현 씨는 단짝. 그런데 두 사람은 어쩌다 음악에 빠졌을까요?
<gasps> 어머, 어머.
지금 한 16년 전에, 17년 전에 사업하면서 좀 잘못됐습니다.
아, 어려움이 있으셨구나.
공장 서너 개 하는데 한 개 대표이사니까 연대보증 쓰니까 다 망했는데 그게 내 실수죠. 뭐. 젊은 욕망에 너무 크게 벌리려 그러다. 그렇지. 제일 믿었던 사람들이 좀 배신을 때렸어.
아, 또 마음의 상처가 크셨겠어요.
그게 충격 먹고 이제 음악을 하게 된 거죠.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 음악과 친구들이 큰 위로가 됐다는데요. 최근에 은퇴한 부현 씨에게 그간의 고마움을 보답하고 있답니다.
차, 차라고 마, 하이. 오호.
작년 6월 30일자로 은퇴했습니다. 현직에.
몇 년 근무하셨어요?
예, 정확히 말하면 한 36년 반 정도 했습니다.
와.
처음에는 좀 한 2개월 정도는 적응을 못 했습니다. 8시 반에 출근하고 또 4시 반에 퇴근하는 그게 반복적으로 해왔기 때문에 어쩌면 생활화됐지, 그죠? 예, 다 힘이 됩니다.
괴로울 때는 슬플 때 부르죠. 일로 와. <laughs> 한 잔 먹자. 음악 들러 와.
아, 그쵸, 그쵸.
시간이 날 때면 뭉친다는 이들, 추운 겨울 캠핑을 즐기는 남다른 방법이 있다며 뭔가를 또 보여주겠다고 하는데, 어후, 이건 또 웬 트럭이죠?
아니, 우리 동생분은 뭐 하시게요?
아, 우리 지금 차후에다가 이제 임시 텐트를 한번 치려고.
어, 텐트를요?
알겠습니다.
트럭 적재함 위에 텐트를 설치한다?
바람 막아야죠.
꽂으시고, 볼트 조으시고, 문 잡아주세요.
이 또한 동구 씨의 발명품이라는데 철봉들을 세워 골조를 만들고 천막을 덮으니 그럴싸한 텐트가 순식간에 완성? 어후, 여기서 식사를 하실 모양입니다. 아니, 그런데 가스레인지까지 등판?
아니, 원래도 이렇게 갖고 다니세요?
원래 이제 우리 저 후배하고 친구하고 가면은 막 맛있게 해 먹자. 우리 집 와야 되니까.
아.
센 화력이 필요한 오늘의 메뉴가 궁금한데요.
이야.
와, 백숙이에요?
토종닭입니다. 토종 오닭.
오늘 오딱 약간 백숙으로 쫙 해서 먹는 거예요?
그 백숙처럼 찰밥에
아,
야.
와. 요 육수는 뭐예요?
온나무를 5시간 달였어요.
대박이네요.
물이 노랗죠?
그런데 기대도 잠시.
바람이 불어서
불이 안 붙지 않나?
그러네. 이게
텐트를 옮겨 치죠, 뭐 저거.
에?
원터치니까 텐트를. 하나, 둘, 셋.
셋.
아, 이거 그대로 그냥 뽑아가지고.
야, 중간에 넘어져도 놔두세요. 떨어지면
아, 이렇게.
야, 아주 다 모든 게 쿨한데요.
그러니까 트럭 전용 텐트가 아니었단 말씀. 유용하게 쓰이겠습니다.
우와, 우와.
거의 뭐 1, 2분 안에 바람을 완벽하게 막아주는 또 하나의 또 주방, 뭐 식당 요렇게 완성이 됩니다.
어. 그쵸, 그쵸.
와.
야, 또 하나의 아지트가.
이제 잡내 없앨 통마늘 넣고 끓이기만 하면 오케이.
아, 마늘도 그냥 통째로.
좀 더 넣어. 예.
토종 오딱이 맛있게 익을 사이 에피타이저로 먹을 메뉴도 준비하는데 그건 바로 석화구이.
<gasps> 석화가 엄청 실하네요.
입을 딱 벌렸을 때가 바로 먹을 타이밍. 겨울 별미라 이맘때 먹어야 제맛을 느낄 수가 있다죠.
아,
하하, 새우까지 먹기 좋게 익으니 대망의 토종 오딱 완성이요. 와우, 빛깔만 봐도 진국이 따로 없네요.
어우, 색깔 좋네요.
어디 맛집을 가봐도 구경 못할 보양식
<gasps>
아이고.
비주얼.
야, 이렇게 푸짐하다니.
그대로 잡고 뜯는 거예요, 이거. 어르신들 그냥.
자, 잘 먹겠습니다.
야.
자,
<laughs>
이야.
오메.
<gasps>
아우, 행복 별거 없습니다.
모일 때마다 맛있는 음식을 푸짐하게 차려 먹는다는 이들. 오늘도 만족하셨나요?
어우, 그러니까.
다시 뭐 우리가 20대 돌아간 기분. 뭐든지 쇠도 이제 씹어 먹고 소화시켜주는 그 능력. <laughs> 끝내줍니다.
토종 오딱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육수죠.
와, 오!
이처럼 평생 함께할 벗이 곁에 있다는 건 정말 복입니다요, 복. 영원히 변치 않을 우정을 다짐하며 재주꾼 동구 씨가 트럼펫 연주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몸을 기다려.
동구 씨가 앞으로 바라는 건 과연 뭘까요?
이제 한가지가 다 지났으니 건강하게 즐겁게 살면 최고죠. 안 아프고.
이들의 신박한 네 바퀴 여행을 응원합니다. 부릉 부릉.